솔직히 저만 소그드인들 몰랐던 건가요? 왜 이 대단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이 없을까요? 진짜 이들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흥미진진합니다. 소그드 문명은 오늘날의 우즈베키스탄 지역인 사마르칸트나 부하라 같은 도시에서 번성했어요. 기원전 육 세기부터 이들은 국제적인 무역망을 구축해서 중국부터 로마, 심지어 인도까지 비단, 유리, 그리고 다양한 사상들을 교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순한 상인들이 아니었어요. 여러 문화를 융합하고 다양한 종교를 믿었으며 페르시아, 인도, 중국 양식이 혼합된 놀라운 예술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언어는 심지어 중앙아시아 전역의 문자에도 영향을 주었어요. 소그드인들은 사라졌지만 문화 교류의 유산은 실크로드 역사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